지방선거 후보자 등록 한 달을 앞두고 충북도 교육감 선거판이 변곡점을 맞았습니다. 김병우 교육감이 이달 말 예비후보에 등록해 본격적인 선거전에 뛰어든 것인데요.
김 교육감에 도전하는 새 예비후보의 단일화 논의는 여전히 안개 속입니다. 남궁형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월 중순 기자간담회에서 삼선 도전을 공식화한 김병우 교육감. 당시 그는 직무에 충실하다 5월 12일과 13일 진행하는 후보자 등록 뒤 선거 준비에 나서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석 달이 지나기 전 김 교육감은 조기 등판으로 전략을 바꿨습니다. 김 교육감은 다음 주 중 기자회견을 열어 자신의 계획을 발표하고 이달 말 사퇴 뒤 예비후보로 등록할 계획입니다. 현재 선거사무소와 캠프 인력 구성, 공약 등을 준비 중으로 사무소는 청주 방서사거리 인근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교육감 측은 선거법상 선거 60일 전부터 현직 단체장의 행사 개최와 후원 등이 금지되는 상황에서 예비후보에 등록해 유권자들에게 공약 등을 알리는 것이 선거에 유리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 교육감에 도전하는 김진균, 심의보, 윤건영 예비후보의 단일화 여부는 여전히 답보 상태입니다. 예비후보자 등록 직후인 지난 2월부터 일부 후보를 중심으로 회동 제한 등이 오갔지만 주도권 싸움으로 비화하면서 단일화 문제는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습니다. 심의보 윤건영 후보의 경우 심 예비후보 선거대책본부 발대식에 함께하는 등 물밑에서 논의를 해온 것으로 전해졌지만 여전히 접점을 찾지 못했고 지난 12일 저녁 새 예비후보가 만났지만 이때에도 원론적인 얘기만 오갔다고 후보자들은 말했습니다. 이들 모두 단일화 필요성과 후보자 등록 전 결론을 내야 한다는 데 공감하고 있으나 협의에 난항을 겪으면서 일각에서는 일부 후보만 참여하는 반쪽 단일화가 이뤄지거나 각자 도생의 길을 가는 것 아니냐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HCN 뉴스 남궁형진입니다.